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멀리서 또 우시에서 또 예배를 드리고 계시고, 예. 자, 잠깐 우리 기도하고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 받는 시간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 되시고 말씀이 영이 되시고 말씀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말씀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실 비싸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제가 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개척해 하시고 약 십여 년 동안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꽤 많이 해왔네요. 그죠? 예, 십여 년 동안 <laughs> 해왔는데 예, 지나고 보니까 서, 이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죠? 예. 그러나 참 감사하게도 우리 성도님들이 헌금 생활이 너무나 모범이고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예. 근데 오늘 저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이 이 십일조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할 수 없이 이제 <laughs> 할 수 없이가 아니라 아무튼 은혜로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되니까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은 레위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건 레위기가 원래 내용은 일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가 레위기의 본론이에요. 전부. 이십육 장이면 다 끝나요. 예. 예, 예, 여러분 레위기 말씀이 다 뭐, 뭔가요? 제사, 절기, 속죄 다 이런 것이죠. 그 중심에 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예표되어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에, 속죄가 되고 그것을 절기를 통해서 기념하고, 그렇죠? 그것을 제사를 통해서 또한 행하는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러나 오늘 이십칠 장은 레위기의 부록입니다. 부록. <laughs> 부록이 있어요. 부록. 부록인데 여기서는 서원에 대해서, 여러분 서원, 내가 하나님 앞에 뭘 하겠습니다라는 그 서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말미에 십일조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레위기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게 십일조 규정을 이제 첨가하는데요. 모든, 모든 물건에 대해서, 모든 물질에 대해서 서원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그렇죠. 어떤 물건을 내가 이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서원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것으로 규정된 십의 일조의 것, 십의 일조는 다 하나님 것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서원을 할 수가 없다. 마음대로. 그건 하나님 것이니까 네 마음대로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규정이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실은 십일조에 관계된 서원, 서원과 관계된 십일조의 규정이라는 것입니다. 왜 십분의 일은 누구든지 손을 댈 수 없다. 하나님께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소원할 수 없다. 드린다고 소원할 수 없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예, 오늘 말씀 삼십 절 말씀 시작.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아멘. 여호와의 성물이라. 여호와의 거룩한 거예요. 누구든지 거기 손 못 대요. 십분의 일로 떼는 것에 대해서는. 예. 또 하나의 말씀, 우리가 이해할 말씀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예, 무슨 얘기냐면요. 일단 십일조로 드렸다는 것은 그것을 다른 것과 대체할 수 없어요. 십일조로 드리기로 돼 있는 것에 대해서는 다른 것으로 물을 수가 없어요. 대체할 수가 없어요. 손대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 말해서. 얼마나 거룩한 것입니까? 십일조의 이게 물건과 물질이라는 것이요. 예. 자, 어쨌든 오늘 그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나눌 것인데요. 순수하게 마음을 활짝 여시고, 예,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영의 도움을 받으시고 이 말씀을 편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헌금 설교라고 생각지 마시고, 예. 어떤 분이 설명하는 십일조의 원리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저는 예, 군대 가서 그거, 그것을 한 적이 없는데 육군이나 특전사 애들은 아마 그거 하는 것 같아요. 그 십 미터 높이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훈련 있죠. 낙하산 훈련. 예. 근데 하필이면 왜 십, 십 미터에서 떨어질까요? 잘 모르시죠? 예, 용현지님 아세요 혹시? 아, 그러죠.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랍니다. 그게. 그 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지는 사람은 낙하산에서, 저 항공기에서 낙하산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요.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십분의 일을 드렸다는 것은, 그러니까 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똑같은 말이에요. 하늘에서 떨어질 수 있어요. 십분의 일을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이렇게 십 분, 십일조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예. 언젠가 제가 신문에 통계를 봤습니다. 우리 저 개신교 성도님들이 개종을 많이 했대요. 다른 데로, 다른 종교로. 우습죠 아주. 그래서 한때 칠백, 칠백만 명, 육백만 명까지도 이렇게 숫자가 떨어진다는 말이 있어서 한때 천만 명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많은 분들이 어디로 갔냐? 천주교로 많이 갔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헌금 강요. 우리 개신교가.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헌금 강요. 천주교는 십일조 없습니다. 천주교에서는 헌금 강요 안 씁니다. 아니, 우리가 우리 개신교가 강요하는 건 아니죠. 헌금에 대한 부담이 우리보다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천주교 그 성도님 얘기 들어보니까 월에 한 이만 원 정도 헌금하시더라고요. 월에. 많이 하세요? <laughs> 월에, 월에 한 달에 하나님께 한 이만 원 정도 드린대요. 그걸 자랑스럽게 또 얘기를 해요. <laughs> 부담이 없는 거죠. 그죠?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음. 근데 그 헌금의 부담 때문에 천주교로 개종하는 거 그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저는 좀 그분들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또 어떤 분은 십일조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제가 월급이 이십만 원인데 세금을 떼면 십칠만 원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기준에 맞춰서 십일조를 드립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건 당신 마음이죠, 그건. 그죠? 예. 이렇게 드리건 저렇게 드리건 그 마음에서 이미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니까요. 그 기준 없어요. 아, 십분의 일만 드리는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에요. 십분의 이, 십분의 삼, 아니 전부 드려도 괜찮아요. 그 다 하나님 것이니까요. 그죠? 음. 자, 어떤 집사님을 제가 기억합니다. 그분은 갑자기 이렇게 파산이 되셔가지고 빚으로 살아가십니다. 항상 마이너스죠. 빚으로 살아가니까. 근데 <laughs> 저한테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빚으로 살아가는데 마이너스인데 소득이 없는데 십일조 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십일조도 마이너스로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돼 십일조? <laughs> 예. 그래서 저, 저, 제 앞에서 침을 튀기면서 항의하듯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너 마이너스 재정인데 무슨 십일조냐고. 그래서 제가 끝으로 한 말, 말 않고 있다가 끝에, 끝에 오늘 밥 드시고 오셨어요? 드시고 왔대요. 옷도 입고 다니시죠? 예. 그거 다 어디서 난대요? 예. 그렇죠. 마이너스 재정이 나오지만 아무튼 먹고 살, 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그 드리면 돼요. 마음으로. 그것이 바로 헌금 십일조의 그런 어떤 본질 개념이죠. 제가 어느 분을 기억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많이 기억합니다. 제가. 한번 들어보세요. 어느 분이 어느 달에 십일조를 안 드렸답니다. 예. 고소득이신 분인데 그분은. 예. <laughs> 근데 그, 그 달에 에, 그, 그분의 꼬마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요. 입원했대요. 근데 나중에 입원비 나오는 거 보니까요, 딱 십일조 금액이더래요. 예, <laughs> 뭐를 여러분 느끼셨습니까? 예. 하나님 쪼잔하십니까? 예, 글쎄요. 여러분이 결론 한번 내려보세요. 예. 이 헌금 생활에 대해서 정답, 정답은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신앙 고백의 본질, 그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예. 자, 이 십일조 이야기는 십일조라고 하지만 이것을 좀 확장하면 헌금이죠. 좀 더 확장하면 이것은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라는 것은 예배의 일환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의 일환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 때는, 오늘은 이 예배에 대해서 잠깐 우리 같이 한번 나눴으면 좋겠어요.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예. 결국 이 십일조와 헌금은 예배의 한 순서잖아요. 주보를 잠깐 한번 다 보시, 보셔봐요. 우리 주보를, 우리 예배 순서지를 한번 잠깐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처음에 묵도로 시작하죠. 이 묵도라는 이 예배, 예배의 순서 중에 조용한 기도, 조용한 기도로 시작하는데 이것은 왜 그럴까요? 자, 우리는 세상에 살다가 예배의 처소로 왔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끊고 이제 오직 하나님의 앉아 계시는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를, 예배를 하는데 그 사이에 세상에서 묻은 찌꺼기를 내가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묵도가 조용한 기도, 조용한 기도예요. 조용히 하나님, 저의 모든 죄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씻습니다. 오직 주님만 집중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찬송을 드리죠. 찬송. 자, 찬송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예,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참회기도가 있죠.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내가 예배에 합당한 자인가? 내 안에 있는 모든 찌꺼기들을 다 씻어내는 또 이게 순서입니다. 참회기도. 그래서 회개기도입니다. 이게 지난 일주일 동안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에 꺼릴 것이, 꺼리낀 것이 있다면 이때 다시 또 기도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예배의 그 본질로 들어갑니다. 신앙 고백. 여러분, 이 신앙 고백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죠? 예, 신앙 고백이 뭐예요? 이거 신앙 고백 왜 해요? 예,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섬깁니다. 예. 자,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을 다 언급하게 되죠. 신앙 고백 때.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 다시 오심을 저는 기다립니다. 그러한 공의와 교의 속에서, 그러한 공동체 속에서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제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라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사도신경 고백. 예.
그 다음에 성시교독, 하나님 말씀을 갖다 같이 읽죠. 이 성시교독 시간에. 예. 이거 예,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받, 예, 말씀을 일단 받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성시교독. 그 이 성시교독의 그, 그 역사는 유대인들의 그 예배 때, 유대인들이 회당 제사 예배를 드릴 때 그 두루마리 성경을요 이렇게 메고 가지고 옵니다. 메고 가지고 와서 쫙 펼쳐가지고 그걸 갖다가 같이 읽어 내려가요. 여기서 유래했어요, 성시교독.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순서가 있죠. 뭐예요? 찬송을 또 올려드리죠. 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에 대표 기도. 이 대표 기도는 이제 회중을 대표한 기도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대표한 게 사적인 개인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표 기도 하시는 분들이 대표 기도 하지만 이건 회중을 대표해서 하는 기도, 교회를 대표해서. 예. 그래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 하나님 말씀을 다시 우리가 또 이렇게 받는 예비 또 예비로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별 찬송 순서가 있죠. 다른 교회에서는 이때 뭐가 있냐면 찬양대 순서가 있어요. 찬양대. 아주 중요한 순서입니다. 이 찬양대에서 찬양, 찬양 올려드리는 순서가 바로 말씀 선포 이전에 있죠. 직전에. 이때 이제 실은 말씀을 선포할 때 에, 목회자가 말씀을 선포하기 이전에 이 말, 이, 이 영적 공간을 하나님께 찬양으로 청소하는 것입니다. 실은 아주 중요해요. 이 찬양대가 여기서 말씀을 아니죠, 찬송을 잘, 서, 잘 이렇게 하나님께 돌에 올려주면 그 다음에 목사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이 그냥 아주 그냥 참기름 바르듯이 쫙쫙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이제 특별 이 성가대, 찬양대 찬송이 있고 그 다음에 말씀 선포가 있죠. 예, 이 말씀은 목사의 사적인 말씀 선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회중에게 그 말씀을 전하면서 목사도 예배하면서 성도와 함께 예배하면서 그 영 안에서 말씀이라는 영 안으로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게 말씀 선포예요. 예. 예배의 절정이죠. 그 다음에 교의 소식이 있죠. 교의 소식은 뭐예요? 교제예요. 코이노니아. 예. 우리가 성도가 교통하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가 누가 아프며 무슨 일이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며 잘 지내는가 서로 이렇게 교통하는, 영적으로 교통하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예, 귀한 예배의 순서죠. 그 다음에 이제 헌금 찬송, 찬송을 드립니다. 봉헌 찬송. 예. 그 다음에 드디어 봉헌, 하나님께 헌금을 올려드리죠. 예. 이 찬송을 드리면서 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 우리는 따로 그 순서가 명시가 안 되어 있는데 offering이라고, 영어로 offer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퍼가 뭐죠? 예, 드린다는 거죠. Offering. 예. 자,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나의 뭘 드리는 거예요? 나의 몸, 나의 인격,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거예요. 이게 헌금 시간에. 예. 다 드리는 것이죠. 물론 이 순서가 드리는 것인데, 이 가장 내가 내 생명처럼 여기는, 내 목숨과 비견되어 여기는 이 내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이 물질, 너무도 나한테 중요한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샀기 때문에 이 생명은 우리 하나님 것이고 예수님 당신 것입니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offering, 헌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찬송이 있고 마지막 찬송이 있고, 예, 목사가 이제 말씀을 선포한 목사가 축도를 하죠. 이 축도라는 것은 공동체에 예, 말씀, 받은 말씀에 근거해서 이 공동체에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제 예배의 종지부를 찍는 거죠. 예, 그 공동체에 받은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다 이렇게 결집해 가지고 그 공동체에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복을 선포하는 것. 예. 어떤 분들은 예배 때 바쁘다고 그 예배 다 드리고 설교 끝났으니까 됐다 이제 하고 빨리 그 가방 싸가지고 나가시는 분 있죠. 그 예배 안 드린 거예요. 그 마무리 안 된 거예요. 축도까지 다 끝나야죠. <laughs> 그죠? 예. 자, 이게 이러한 모든 예배 순서가 다 뭐예요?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겁니다. 실은요. 이것을 좀 더 줄이면 그것이 헌금이고 더 줄여가면 그 십일조라는 겁니다. 자, 예배의 일환으로서의 헌금과 십일조를 우리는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납득이 되셨는지요? 성경적으로 보면 십일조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그 어떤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길에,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그 승리의 기념으로 그 살렘의 왕, 살렘의 왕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처음 드립니다. 이것이 기원이 되었어요. 근데 우리 교회사적으로 봤을 때 이 십일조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논란이 참 많았어요. 드려야 하나 말아야 되나 뭐 이게 십일조라는 게 뭐다 뭐다 그냥 얘기가 많았지만, 예, 어떠한 논란 속에서도 분명한 것은 그러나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이 십일조, 이 헌금, 이 예배 안에는 어떤 신비가, 하나님의 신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이거 체험 많이 했습니다. 어떤 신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의 경륜이 스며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조, 즉 나아가서 모든 헌금에 대해서 어떤 의식을 갖는 것은 그 헌금하는 당사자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것은 잘 인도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 말씀, 예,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말라기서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 구약 성경의 제일 뒷부분에 있죠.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 제가 이 말씀을 예, 선물로 드립니다. 우리 같이요. 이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골자가 뭐예요? 십일조 가지고 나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봐라 이런 얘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자신 있는 말씀입니까? 그죠? 예. 네가 십일조를 가지고 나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안 살아계시는가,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물 붓듯이 부어주시지 않는가 않는가를 십일조를 가지고 나를 시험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혹여나 여러분 중에 십일조에 대해서 하나님께 한번 시험 한번 해보세요. 아니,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한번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안 계신가, 그 하나님의 신비를, 하나님의 경륜을 이 헌금 생활을 통해서, 이 십일조 생활을 통해서 한번 꼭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 십일조, 좀 좁게 얘기하면, 좀 넓게 얘기하면 헌금이죠. 좀 넓게 하면 예배죠. 예, 이거, 이것은 예, 신앙의 인격이고 성도의 품격입니다. 예, 십일조 생활은 신앙의 인격입니다. 성도의 품격입니다. 성도가 체험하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예, 십일조는. 십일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돈을 들였다 안 들였다 혹은 얼마를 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그러한 행위가 나오기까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이냐는 데에 있습니다. 예. 그 십일조를 통하여 나의 생명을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뭘 드려요? 나의 생명을 드리는 거죠. 내가 이 십일조 아끼면요, 별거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생명 드리는 거예요. 이게 실은요. 생명 드리는 거예요. 예.
그 생명이, 왜냐하면 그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깊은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감사하는 나의 찬미의 제사입니다. 뭐가요? 십일조가 헌금이 예, 예배가요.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속하신, 나의 영원한 생명을 사주신 그 예수님에 대한 찬미의 제사 행위입니다. 그 행위가 나오기 이전에 이미 마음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십일조라는 제도 앞에서 두렵기까지 합니다. 제가 앞에서 예화 좀 드렸잖아요. 예, 두렵습니다. 실은요. 두려워. 그러나 그 은혜는 하늘과 땅, 동서남북 그 어디에서도 그 십일조 그 은혜의 것과 비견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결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십일의 일조, 더 나아가서는 헌금, 더 나아가서는 예배생활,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일조의 신비와 영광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